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어, 지금 어, 복장은 엘비스고요. 예, 손비스라고 하는 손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자, 이번에 삼월 이십사일에요. 어, 어마어마한 두 분이 모이셨습니다. 어, 제가 너무 사랑하는 우리 박한근 배우와 또 너무나도 사랑하는 Hur Kyu 배우님께서 모이셔서 오모테산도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공연 준비를 하고 있다는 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가서 응원 많이 해주시고 어, 그냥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시면요. 어, 여러분들을 그냥 감동의 도가니, 어, 행복의 도가니로 아마 빠뜨려 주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시간 되면 가고 싶지만 예, 오모테산도라서 <laughs> 오모테산도에서 그러면 나중에 두 분을 뵙는 걸로. 안녕.